대한민국 헌법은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1987년 10월 29일 개정하여 1988년 2월 25일 시행하였다. 헌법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에 있듯이 한국 민주주의 정신사상의 출발은 언제 어디일까를 항상 고민해 오던 황대욱 교수는 한국 민주주의 사상 발상지 경주 용담정이라는 제목으로 정리하여 언론에 발표한 내용을 여기에 소개해봅니다. 한국 민주주의 사상 발상지 경주 용담정 2025년 9월 3일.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는 6월 1일 의병의 날 2010년 지정, 1987년 610 민주항쟁, 1980년 5. 18 민주화운동, 1979년 부마민주항쟁, 1960년 49혁명 3. 8민주의거 대전, 35의거 마산, 2 28민주운동 대구, 1953년 학생독립운동 광주, 1947년 43위 생자 추념일, 1919년 3.1운동, 4월 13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기념일, 1926년 60만세운동, 1894년 동학농민혁명 등을 들 수 있으며 헌법 전문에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9 민주이념을 계승이라 제시하고 한국 민주주의 역사의 출발은 농민을 포함한 백성이 지방정부를 운영한 동학농민혁명의 집강소를 들 수 있는 이유는 동학이 수평적 조화의 정치철학이기 때문이다. 근현대 사상의 주된 흐름은 개화 위정척사 동학 사상을 들 수 있는데 사상이나 철학, 이념 등이 발생한 기원이나 원류의 표현은 발상지를 사용하고 종교나 철학과 관련해 숭배되거나 중요한 의미를 지닌 장소는 성지라 쓰는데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를 논할 때 대부분 사건 중심의 사실 기록만이 나열되고 미래 유산으로 가치인 정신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를 제시하지 않고 있다. 동학농민혁명은 5월 11일 국가기념일 지정, 동학농민혁명 참여자 등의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 시행 세계기록유산으로 2023년 5월 24일 동학자료 185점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유는 한국 민주주의의 기초이자 산실로 가치를 인정한 것이며 이외 5.18 광주민주화운동과 419혁명 기록물이 지정되었다. 이러한 사건들의 근본적 사상인 민주주의 이념은 수운 최제우가 창명한 동학에서 한울님은 항상 마음속에 모셔져 있다는 시천주로 이는 모든 사람이 한울님을 모시고 있다는 인간평등사상을 말했고 해월 최시형은 사람을 하늘처럼 섬기다는 사인여천사상, 의암 손병희의 사람이 곧 하늘이다는 인내천 사상으로 계승되었다.
또한 최제우는 내 마음이 곧 내 마음이라는 오심즉여심으로 사람의 마음이 한울림 마음이라는 의미에서 최대의 인간 존중 사상을 내포하고 있다. 또한 손병희의 사위 방정환, 최시형의 외손자 정순철 짝짝꿍, 졸업식 노래 작곡 등은 1921년 5월 1일 소년회를 창립하고 1주년의 어린이날을 만들고 어린이 인권운동을 세계 최초로 실시했다. 민중의 힘으로 쟁취해 온 민주주의 역사의 정점에 있는 동학농민혁명 정신의 출발점은 수운최제우가 태어나고 성장해서 동학을 창도하고 무극대도를 이룬 APEC2025KOREA 경주를 한국 민주주의 사상 발상지 경주 용담정이라 감히 주장하며 아울러 경주시의 K_사상을 볼 수 있는 한국 근현대사 박물관과 수운 해월 전시관 건립을 요청해본다. 민중의 힘으로 쟁취해 온 민주주의 역사의 정점에 있는 동학농민혁명 정신의 출발점은 수운최제우가 태어나고 성장해서 동학을 창도하고 무극대도를 이룬 2025 APEC 개최도시 경주를 한국 민주주의 사상 발상지 경주 용담정이라고 감히 주장해본다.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도 이번 기회에 APEC 2025 성공 개최도시 경북 경주시 현곡면 소재 용담정을 방문하셔서 세계 최초의 민주주의 사상 K-사상의 정수인 인간의 평등과 존중, 여성의 평등과 존중, 최초의 어린이날 이 태동된 성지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긍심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